안녕하세요. 사마귀라고 합니다. 이번에는 파동방정식의 Fourier 급수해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좀 증명 과정이 깁니다. 자, 파동방정식이 뭔지 한번 써줄게. 자, partial 제곱 u, 그럼 partial t 제곱이다라고 하는 녀석은 c 제곱에 partial 제곱 u, partial x 제곱 이렇게 일단은 뭐 표현할 수가 있겠죠. 자, 근데 여기서 u x, t, 왜? 독립변수가 x랑 t가 있으니까 u는 이변수 함수입니다. 자, u x, t가 바로 뭐야? 현의 변위가 될 거 아니야. 현의 변위. <clears throat> 이해했죠? 현의 변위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 파동방정식의 Fourier 급수해를 갖다 구할 때 <clears throat> 얘가 지금 파동이잖아. 현을 튕겨가지고 만드는 거. 자, 그럼 현을 튕기니까 바로 현의 양끝단을 고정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현의 양끝단. 그랬었을 때 이렇게 잡아 당겼을 때 팅 하고 튕겨버릴 거란 말이지. 이해하셨죠? 자, 근데 봐라. 여기가 x가 0이고 여기가 x가 L 지점이다라고 한다면 현의 길이가 L이 될 거란 말이지. 현의 길이가 L. 자, 그러면은 경계 조건을 세울 수가 있습니다. 자, 경계 조건은 바로 뭐다? 경계 조건은 <clears throat> 바로 양단이 고정되어 있어야 돼요. 양단이 고정. 따라서 이 현의 변위가 그 양끝에서는 현의 변위가 0이란 뜻이야. 그래서 x가 0일 때, 즉 u 0, t다라고 하는 녀석은 언제나 0이 될 것이고, 그다음 u l, t다라고 하는 녀석도 언제나 0이 돼야 한다는 거지. 시간 t에 관계없이 항상 그 x가 0 지점이랑 x가 L 지점일 때는 항상 그 현의 변위가 0이 되어 있어야 된다는 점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초기 조건도 있어. 초기 조건. 자, 초기 조건 하나 내놓겠습니다. 자, 초기 조건은 바로 이거야. 바로 초기 변위를 한번 볼까? 초기 변위. 자, 초기 변위다라고 하는 녀석은 u, 그 다음에는 x, t가 바로 0일 때 이야기가 돼야 되겠지. 자, 초기다라는 뜻은 다른 말로 뭐냐면은 바로 시간이 0일 때를 초기라고 합니다. 그때의 초기 변위 u x, 0 이렇게 나오겠지. 근데 이변수 함수였었는데 t가 0으로 정해졌네? 그럼 얘는 1변수 함수가 됩니다. 그래서 fx라고 잡자. 자, 그 다음에는 초기 속도가 있겠죠. 초기 속도. 자, 초기 속도는 다른 말로 뭐다? 현의 변위를 시간에 대해서 편미분을 하는 거야. 그래서 바로 ut가 돼야 될 것이고, 이때는 x, 0을 했었을 때 얘가 바로 뭐냐면은 gx가 돼야 된다. 이런 이야기가 되는 거지. 알겠습니까?
무슨 뜻이냐 알겠지? 초기 속도는 이렇게 계산한다. 따라서 partial u, partial 그럼 t라고 잡을 수가 있을 것이고요. 얘는 t가 0이 될 때의 이야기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에 바로 파동방정식의 Fourier 급수해를 구할 때 우리가 세워놓는 조건을 말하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파동방정식의 Fourier 급수해를 한번 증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얘는 변수 분리법으로 한번 적용을 해보자. 자, 변수 분리법으로 적용을 해버리면 어떻게 될까 하시는데 여기서 u x, t다라고 하는 녀석을 바로 <clears throat> 변수 분리법을 적용하자면 large f의 x, large g에다가 t 이렇게 바로 x만의 함수와 t만의 함수로 이렇게 곱셈으로 나타낼 수가 있다 이거예요. 자, 그래 놓고 봐라. 여기서 이 u를 두 번 편미분하는 거야. 즉 partial 제곱 u, 그다음 partial x 제곱하면 u를 x에 대해서 편미분한 거니까 large gt는 상수로 취급된 거니까 large f를 두 번 미분한 게 되겠죠. 그래서 large f double prime g 이렇게 쓸 수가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partial 제곱 u, 그다음 partial t 제곱이다라고 한 녀석은 어떻게 쓸 수가 있을까? 바로 g를 갖다가 <laughs> 두 번 편미분하는 게 되겠지. F는 상수니까. 따라서 large f 그대로 두고 large g double dot 여 따위로 잡을 수가 있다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알겠지? 자, 그래 놓고 바로 여 파란색 쳐져 있는 여식에다가 대입을 해주면 된다 이거예요. 자, 대입을 하겠습니다. 대입. 대입을 하면은 large f g의 double dot이라고 한 녀석은 c 제곱 곱하기 large f double prime g 이렇게 나오게 되겠지. 이해하셨죠? 자, 그 다음에는 또 갑니다. 얘를 정리합니다. 자, large f분의 large f double prime은 바로 c 제곱분의 1이 돼야 되겠죠. 그 다음에는 large g분의 large g double dot이라고 쓸 수가 있다 이런 겁니다. 변형하면 이렇게 나와. 한번 해보죠. <clears throat> 자, 그래 놓고 얘를 뭘로 잡냐면은 K라고 잡습니다. K. 그래 놓고 정리를 한번 해보자. 자, 얘를 정리한다. 얘를 정리하려면은 바로 이렇게 잡을 수가 있겠죠. 자, 봐라. F double prime 마이너스 KF다라고 하는 녀석은 0이 나오겠고 일단은 연마랑 연마를 잡습니다. 그리고는 연마랑 연마를 잡습니다. <clears throat> 그럼 두 번째는 바로 <clears throat> G의 double dot 마이너스 KC 제곱 large G다라고 한 녀석이 0이다. 이렇게 일단 나올 거 아닙니까? 그쵸? 자, 그 다음에는 이렇게 해서 두 개의 식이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바로 경계 조건 만족을 한번 해보자. 경계 조건 만족.
자, 경계 조건 만족은 바로 이거야. 경계 조건 만족 한지를 한번 보자고. 자, 이걸 한번 보자. 자, U <clears throat> 바로 0, t 한번 볼까요? 자, 얘는 large f의 0, large g의 t다라고 한 녀석이 0이다라는 게 되겠고, u의 l, t 바로 large f에다가 l 집어넣고 large g는 그대로 두고 0 이렇게 나오겠죠. 자, 근데 여기서 <clears throat> 만약에 이 large gt가 0이라면은 u x, t는 어떻게 될까? 바로 fx gt니까 0이나 되지. 자, 그럼 얘는 계속 0이야. 그러면 의미가 있어 없어? 없지. 이 친구를 무의미라고 한다. 무의미. 무의미한 거는 우리가 풀잖아요. 그러면은 <clears throat> 여 두 식에서 나올 수 있는 조건은 바로 뭐다? 바로 이겁니다. large f의 0은 0 and large f의 L도 0이다. 이렇게 식이 나오게 됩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이 가장 중요해. 자, 그 다음 봐라. 이제부터는 여 녀석을 이용해서 한번 조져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세요. 다음은 바로 여식을 한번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봐라. 만약에 일단은 먼저 이 large f double prime부터 한번 보자. 자, 그럼 한번 보겠습니다. 자, 만약에 k가 0보다 클 때를 한번 보자. 그러면은 k다라고 한 녀석은 mu 제곱으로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large f double prime 빼기 kf다라고 한 녀석은 바로 large f double prime 빼기 mu 제곱 f equal 0 이렇게 나오겠지. 맞나? 자, 그 다음에는 large f다라고 한 녀석을 exponential의 람다 x로 가정을 한 거지. 가정을. <clears throat> 그러면은 바로 f prime은 x에 대해서 한번 미분하는 거니까 람다 exponential 람다 x. 그럼 large f double prime은 람다 제곱 exponential의 람다 x가 됩니다. 왜? F는 x만의 함수니까. 그래놓고 대입해주면 된겨. 그럼 람다 제곱 exponential의 람다 x 마이너스 뮤 제곱에다가 exponential의 람다 x는 0이 나오겠지. 그럼 람다 제곱 마이너스 뮤 제곱은 0이 된다. 왜? 약분되니까 양변의 exponential의 람다 x로 나눠봐봐. 그럼 람다다라고 한 녀석은 플러스 마이너스 뮤로 나오게 됩니다. 그쵸? <clears throat> 맞죠? 그러면은 여태 large fx다라고 한 녀석은 Large fx다라고 한 녀석은 바로 c1 exponential의 mu x 플러스 c2 exponential의 마이너스 mu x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그래놓고 우리가 아까 뭐라고 했지? 앞에서 요 조건 기억나십니까? f0랑 fl은 0이다. 이걸 집어넣고 보는 거야. 그러면은 f0는 c1 플러스 c2니까 0이 나와야 되고, 그럼 fl은 바로 c1 exponential의 mu l 플러스 c2 exponential의 마이너스 mu l이 나와서 0으로 나온다, 이 뜻이 되겠죠. 자, 이걸 계산하게 된다면 c1도 0 and c2도 0이 나와서 따라서 large fx는 0이 나오게 됩니다. 0이. 한번 계산해봐봐. 이거 두 개 계산하면 0 나와. <clears throat> 0, 0이 나오거든? 0이 나오게 되는데, 그러면은 u x, t다라고 하는 녀석은 large f에다가 x의 large g의 t가 되는데 항상 0이 돼야 되겠지. 이것도 역시 무의미다라고 하는 겁니다. 무의미. 무의미. <clears throat> 그러면은 만약에 이번에는 k가 0일 때를 한번 볼까? K가 0일 때. 자, k가 0일 경우에는 바로 large f double prime 빼기 k large f다라고 한 녀석은 결론적으로 large f double prime이므로 0이 나와야 되겠죠. 그럼 large f prime은 다른 말로 뭐다? 상수가 나와야 되고요. 한 번 더 적분하면은 ax 플러스 b다라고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그래 놓고 large f에다가 바로 0을 갖다 집어넣었을 때 b가 나오겠고 얘는 0이야. 그럼 large f에다가 l을 갖다 집어넣었을 때 al 플러스 b도 0이야. 근데 b가 0이기 때문에 al 얼마 돼야 되겠죠? 0이 돼야 되겠죠. 근데 그럼 뭐가 돼야 돼? a가 0이 될 수밖에 없겠네. 따라서 이때도 large fx다라고 한 녀석은 바로 0이 나와야 됩니다. 그럼 마찬가지로 얘도 역시 u x, t다라고 한 녀석은 바로 large fx large g의 t이므로 0, 즉 얘도 바로 뭐가 되냐면은 무의미한 해를 갖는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뭔 말인지 알겠지? 자, 그러면은 결론적으로 뭐가 될 수밖에 없어요? 자, k가 일단은 양수면 무의미하고 k가 0이어도 무의미하네요. 그러면은 어떻게 할 수가 있냐? 바로 결론은, 우리가 내릴 결론은 아, k는 0보다 작을 수밖에 없겠구나 라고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뭔 말인지 알겠지? 이제 역을 전제로 한번 가보자.
<clears throat> 자, 그럼 여기서 k가 0보다 작을 때를 한번 봅니다. 그럼 k다라고 한 녀석은 마이너스 p 제곱으로 잡을 수가 있겠지. 이때 이 p는 바로 실수를 말합니다. 실수. 자, 생각해봐라. 실수의 제곱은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죠? 근데 여기서 말하는 이 p는 절대로 0이 아닙니다. P가 0이 아니기 때문에 0이 아닌 실수지. P는 0이 아닌 실수니까 얘를 제곱하면 항상 양수일 수밖에 없잖아. 양수에다 마이너스 붙여버리니까 음수가 돼야 되겠죠. 맞습니까? 자, 그럼 이걸 한번 전제로 한번 가보자. 자, large f double prime 빼기 kf다라고 하는 녀석은 <clears throat> 바로 large f double prime 마이너스 마이너스 p 제곱에 large f니까 0이 나와야 되겠지. 맞아? 그럼 large f double prime 플러스 p 제곱 large f는 0 이렇게 나올 수가 있을 거 아니야. 그치? 자, 그래 놓고 얘의 해를 갖다 구한다. 자, large f다라고 한 녀석을 exponential의 람다 x로 잡아버리면은 large f prime은 람다 exponential의 람다 x, large f double prime은 람다 제곱 exponential의 람다 x가 돼야 되겠죠? 대입합니다. 그럼 람다 제곱 exponential의 람다 x 플러스 p 제곱 exponential의 람다 x equal 0. 그럼 람다 제곱 플러스 p 제곱은 0이 나오게 되면서 람다라고 한 녀석은 0 플러스 마이너스 p i로 나오게 된다 이거야. 자, 허근으로 나왔네. 서로 다른 두 허근. 그러면 결론은 뭐가 되죠? 바로 large fx는 삼각함수 형태로 나옵니다. X 코사인 px 플러스 y 사인 px 이렇게 나올 수가 있다 이겁니다. 자, 그래 놓고 여기서 경계 조건을 한번 보자. 자, large f에다가 0을 갖다 집어넣었을 때 x가 돼야 되겠죠. 얘는 0입니다. Large f에다가 L 집어넣지. 그러면은 x 코사인 pl 플러스 y 사인 pl이다라고 한 녀석은 0이 나옵니다. 자, 근데 x가 0이네. 그럼 얘 없어져. 그럼 얘만 남겠죠. 자, 그럼 얘가 0이다라는 뜻은 뭘까? 자, y가 0 또는 sin pl이 0이다라고 잡을 수가 있겠지. 근데 여기서 y가 0이 돼버리면은 large fx다라고 하는 녀석은 x가 0임과 동시에 y도 0이기 때문에 0이 나와요. 그 말은 ux, t다라고 한 녀석은 large fx에다가 large gt가 되기 때문에 얘는 무의미한 해가 됩니다. 무의미한 해.
따라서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건 여 녀석밖에 없겠네요. 자, sin PL이 0이다라고 한 녀석은 PL이다라고 한 녀석은 n파이를 갖다가 만족을 시키면 됩니다. 그래서 따라서 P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L분의 n파이다라고 잡을 수가 있다, 이런 뜻이 되겠죠. 맞습니까? 자, 그래 놓고 여 친구를 수열의 형태로 나타내 버리면은 large F의 n번째 x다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large y에다가 sin L분의 n 파이 x 이렇게 일단은 잡을 수가 있다, 이런 겁니다. 이거 무조건 알아도 중요해. 자, 그 다음 하나 더 있어. 그 다음에는 바로 여기서 하나 더 간다. 자, 다음으로 한번 넘어가 보자. 자, 다음으로 한번 넘어가 보자면은 바로 이번엔 요 녀석을 한번 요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즉 large g double prime, double dot 마이너스 kc 제곱 large g다라고 한 녀석을 0이라 잡자. 자, 이번에는 바로 이 kc의 제곱이다라고 한 녀석을 바로 마이너스 바로 뭐라 잡냐? K가 아까 뭐라고 했죠? K는 마이너스 P제곱이라고 우리가 놨잖아. K를 마이너스 P제곱. 그러면은 마이너스 P제곱 C제곱 이렇게 나오겠지. 그럼 얘는 마이너스 PC의 제곱 이렇게 잡을 수가 있을 것이고 이 친구를 마이너스 람다 n의 제곱으로 놓는다. 즉 바로 뭐냐면은 이 PC다라고 한 녀석을 람다 n으로 놓고 보는 거야. 람다 n으로 놓고. 그럼 어떻게 될까? 바로 large g double prime 그 다음에는 kc 제곱이 마이너스 람다 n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람다 n 제곱 g가 되기 때문에 g double dot 플러스 람다 n 제곱 large g다라고 한 녀석이 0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이해했지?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연말 한번 또 볼까? 자, 그럼 얘는 또 우리가 g다라고 하는 녀석을 우리가 뭐라고 잡을 수가 있겠죠? 자, 봐라. 람다를 이미 썼지. 그래서 나는 exponential에 뭐라 잡을까? K라고 잡아버리면 안 되고 뭐 R이다라고 잡자. RT라고요. RT. 그럼 G-라고 하는 녀석은 R exponential의 RT가 돼야 될 것이고 G double dot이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R제곱 exponential의 RT다. 미분한 형태로 되겠지. 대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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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준다. 대입을 해주면 R제곱 exponential의 RT 플러스 람다 n 제곱 exponential의 RT다라고 한 녀석은 0이 나오겠지. R제곱 플러스 람다 n 제곱은 0이다. 그럼 R이다라고 한 녀석은 0 플러스 마이너스 람다 n i로 나오게 되겠죠. 그러면은 large GT다라고 한 녀석을 우리가 어떻게 잡을 수가 있습니까? 라고 하면은 바로 이렇게 잡을 수가 있겠지. 어떻게 잡냐면은 바로 이렇게 잡는다. 바로 어디 보자. 여기서는 그냥 수열로 잡겠습니다. GN이다라고 하면 잡을게요. GN. N번째 G. N번째 G다라고 한 녀석은 바로 이렇게 잡을 수가 있어. large CN 코사인 그 다음에는 람다 NT 플러스 large CN 별표 사인 람다 NT 이렇게 잡을 수가 있다, 이런 이야기가 되는 거야. 자, 따라서 바로 우리가 잡을 수 있는 이 U n번째일 때 x, t다라고 한 녀석은 결론적으로 large fn x의 large gn의 t다, 이렇게 잡을 수가 있겠죠. 맞습니까? 자, 여기서 large gnt부터 한번 잡는다. 자, cn 코사인 람다 nt 플러스 cn 별표 사인 람다 nt다라고 잡고요. fnx 우리가 아까 뭐라고 했죠? 바로 y 곱하기 사인 또 바로 뭐야? L분의 n 파이 x 이렇게 잡을 수가 있다, 이 뜻이 되는 겁니다. 알겠지? <clears throat> 그래 놓고 이 y를 갖다가 분배 법칙으로 죽여. 그러면은 바로 이렇게 된다. 자, 보세요. large bn에다가 코사인 람다 nt 플러스 bn 별표 사인 람다 nt다라고 한 녀석 곱하기 사인 L분의 n 파이 x 이렇게 나올 수가 있다 이겁니다. 자, 여기서 나는 이 짓거리를 한번 한다. 자, 여기서 람다 n이 뭔지 봐라. 람다 n을 우리가 아까 뭐라고 했죠? 바로 PC라고 했잖아. PC. 근데 P가 뭔데? P. P는 우리가 바로 뭐라 잡을 수가 있어요? 바로 L분의 n 파이다라고 아까 앞에서 잡았잖아. L분의 n 파이다 C를 갖다 곱하네. 그럼 L분의 CN 파이가 나온다 이 뜻이 될 거 아니야. L분의 CN 파이. 즉 이 람다 n을 갖다 우리가 고유값이라고 읽어주는 건 덤입니다. 이것도 하나 알아도 알겠지. 자, 그래 놓고 u의 x, t다라고 한 녀석은 바로 이 un을 무한히 더한 거기 때문에 시그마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un x, t가 돼야 되겠죠. 자, 그럼 어떻게 된다? 바로 이렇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시그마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바로 <clears throat> bn 코사인 람다 nt 플러스 bn 별표 사인 람다 nt가 돼야 되겠죠. 그럼 사인 L분의 n 파이 x 이렇게 잡을 수가 있다, 이런 겁니다. 자, 여기서 바로 어떤 짓거리를 하냐면은, 자, 초기 변위를 한번 볼까?
자, 초기 변이를 한번 보겠습니다. 초기 변이는 다른 말로 뭐야? 초기가 t가 0일 때지. 그럼 u x, 0이지. 이때는 f x를 말합니다. 그러면은 t에다 0 집어넣어. 그럼 뭐가 나와? 시그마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바로 누가 살아남죠? 바로 bn이 살아남죠. bn 별표는 이 사인 때문에 없어진다. bn 그럼 또 바로 어떻게 잡을 수가 있을까? 사인 L분의 n 파이 x 이렇게 잡을 수가 있다 이겁니다. 자, 여 친구가 다른 말로 뭐냐면은 초기 변이를 말해. 초기 변이. 자, 그럼 초기 속도도 있다. 초기 속도. 자, 초기 속도. 초기 속도는 t가 제로일 때 말한다. 그러면 얘는 partial u, partial t가 돼야 되겠죠. T가 0일 때 집어넣는 거니까 얘는 gx가 됩니다. gx. 이 gx라고 하는 녀석은 이걸 한번 미분해봐봐. T에 대해서 한번 미분해봐. 편미분. 그러면은 나와. 그러면은 어떻게 나올까? 바로 이렇게 나와요. 시그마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얘를 t에 대해서 편미분하고 t를 대입해주면은 분명 이렇게 나옵니다. 자, 보세요. bn 별표 람다 n이다라고 하는 녀석 나왔죠. 그럼 연마는 그대로니까 sin L분의 n 파이 x 여 따위로 나올 수가 있다 이런 겁니다. 자, 그럼 얘 연마가 뭐죠? 라고 하면은 얘가 초기 속도가 된다 이거예요. 초기 속도. 뭔 말인지 알겠지? 자, 초기 변위와 초기 속도가 딱 구했다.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알려드리자면은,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알려줄게. 중요해. 자, 보세요. 자, 우리가 이렇게 나왔지. 초기 변위와 초기 속도. 와따, 진짜 날려서 썼다. 뭐 근데 알 필요 없고. 자, 그럼 여기서 한번 보자. 얘네 두 개가 바로 뭘 뜻하는 거지? 얘네 두 개가 뭐야? 사인이지. 그건 뭐야? 푸리에 사인 급수입니다. 푸리에 사인 급수. 그러면은 푸리에 사인 급수니까 우리가 bn 갖다 구할 수가 있겠지. 자, bn이다라고 한 녀석은 다른 말로 뭐죠? 라고 하면은 바로 L분의 2가 돼야 되겠죠. 그럼 또 바로 integral 0부터 L까지 또 fx sin L분의 n 파이 x dx가 돼야 되더라. 자, <clears throat> 그러면은 얘 한번 보자.
연마는 뭐야? 연마는 위에 건 bn이지. 근데 밑에 거는 bn 별표 람다 n을 잡아야 돼. 그래서 bn 별표 람다 n이다라고 한 녀석은 결론적으로 얘는 L분의 2 integral 0부터 L까지 fx에다가 sin L분의 n 파이 x dx다라고 놓아버리면 된다, 이 뜻이 되는 겁니다. 그래놓고 람다 n이 아까 뭐라고 했죠? 람다 n은 다른 말로 L분의 cn 파이가 돼야 되겠다. 그치? 따라서 bn 별표다라고 하는 녀석은 우리가 어떻게 잡을 수가 있어요? 바로 cn 파이분의 2, 그럼 integral 0부터 L까지, 그리고 이거는 f가 아니라 여기선 g이기 때문에 g다. 죄송합니다. gx. 요 gx 라인 주의해. 여식과 여식 따로 봐야 돼. 0부터 L까지. 그럼 gx, gx 다른 말로 sin L분의 n 파이 x dx다. 이렇게 잡을 수가 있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알겠지? 그래 놓고 식이 하나 이렇게 나오고요. 하나 이렇게 나오고요. 뭐 할 수가 있는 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아셨으면 좋겠는 거는 바로 이 파동방정식의 Fourier 급수 해 있잖아. Fourier 급수 해로는 무조건 이 핑크색 올가미 친 연마 일단은 외워놓는 게 좋아요. 그리고는 뭐 초기 변위와 초기 속도도 뭐 식이 이렇게 나온다라는 것도 좀 알아놨으면 좋겠고, 자, 그 다음에는 이 람다 n이 L분의 cn 파이다라는 고유값이라는 거랑, 그럼 얘는 이 초기 변위와 초기 속도는 푸리에 급수로 나오는, 푸리에 사인 급수로 나오는데 식이 여 따위로 표현이 된다는 것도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이거 꼭 알아놔야 돼.